대전에서 만취한 삼십 대 운전자가 택시를 들이받는 사고를 냈습니다. 통영 앞바다에서 실종된 스쿠버 다이버 두 명을 찾는 수색 작업은 오늘도 이어졌지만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. 휴일 사건 사고 소식 심우영 기자입니다.
승용차 앞 측면이 부서졌고 뒤에서 받친 택시는 뒷부분 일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. 오늘 오전 한 시쯤 대전 유성구에서 삼십 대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택시를 들이받았습니다. 택시기사와 승객 등 두 명이 다쳤는데 사고를 낸 운전자는 만취 상태였습니다.
면허 취소 수치예요. 택시기사하고 손님이 타고 있긴 했었는데 병원 후송할 정도는 아니셨대요.
옆으로 넘어진 에스유브이로 견인차가 바짝 다가가더니 차에 갇힌 육십 대 부부를 차례로 구조합니다. 어제 오후 세 시 삼십 분쯤 서해안고속도로 당진나들목 인근에서 에스유브이 차량이 정체를 피하려다 전복됐습니다. 사고로 에스유브이 차량에 탄 두 명이 빠져나오지 못하자 견인차 기사들이 힘을 모아 이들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. 어제 정오쯤 통영 욕지도 인근 바다에서 레저 활동을 하던 오십 대 남녀 다이버 두 명이 실종됐습니다. 해경은 경비함과 헬기를 동원해 이틀째 수색을 벌였지만 실종자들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
해상에서 스쿠버 하시다가 두 분이 안 올라오신 거예요. 수중 수색도 하고 해상 수색도 하고 있습니다.
어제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쯤 경기 수원의 한 팔 층 건물 일 층 주점에서 불이 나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. 소방당국은 인명피해를 우려해 한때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고 상가 이용객 등 팔십여 명이 대피했습니다. MBN 뉴스 심호영입니다.